안녕, 친구들! 이제 곧 예배가 시작돼요. 함께 예배드릴 준비를 해요. 마음을 빼앗기지 않도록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깨끗하고 단정한 옷을 입어요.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거나 눕지 않아요. 음식도 먹지 않아요. 찬양은 큰 소리로, 기도는 아멘, 말씀은 두 귀를 쫑긋. 준비되었나요? 내 마음에 하나님만 가득한 예배 시간. 예수님과 함께 예배드려요. 예배 속으로 출발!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나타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중반절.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중반절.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느헤미야 일 장 구 절 중반절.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십이 과 하나님 나라 백성임을 나타내요예요. 함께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하반절 말씀.
잘 지내셨습니까? 유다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돌아갔다고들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저도 제 고향 유다 땅으로 돌아가려 했는데 아직 못 가고 이렇게 살고 있네요.
포로로 잡혀왔던 많은 유다 백성들이 이스라엘로 돌아갔지만 여전히 페르시아에는 유다 백성들이 페르시아 나라 사람들과 함께 살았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더라고 해요. 전 페르시아 왕궁에서 살고 있는 왕비랍니다.
에스더야, 유다인이라는 것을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 혹여 유다인이라는 게 밝혀지는 날에는 목숨이 위험해질 수도 있어.
아, 네, 알겠어요. 조심하도록 할게요.
유다인이 여기 사는 것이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 저, 저, 저자는 어찌 나에게 절을 하지 않는가? 이런, 에잉? 저 건방진 녀석 같으니라고 가만두지 않겠어.
하만은 모르드개가 자기에게 절을 하지 않아 화가 났어요. 그래서 왕에게 모르드개뿐 아니라 모든 유다인을 죽이겠다는 계획을 세워 이야기했어요.
왕이시여, 왕의 나라에서 왕의 법도를 잘 지키지 않은 민족이 있습니다. 훗날을 생각하여 그들을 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런 민족이 있단 말인가? 하만, 그대는 나의 충신이니 그대가 옳다 생각되는 대로 하시오. 하나님, 지금은 비록 이곳 페르시아에서 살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 그 누구에게라도 절할 수 없습니다. 이 나쁜 계획을 막아주세요.
에스더 왕비님, 하만이라는 사람이 우리 유다인을 모조리 죽이려고 해요. 그것 때문에 지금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백성이 금식하며 울고 있습니다. 그래? 모르드개에게 사람을 보내어 무슨 일인지 더 자세히 알아봐야겠다. 에스더의 부탁을 받은 신하 하닥은 모르드개에게 가서 이야기를 전해들었어요. 그리고 에스더에게 다시 전해주었어요. 유다 민족이 모두 죽게 되었으니 왕에게 나아가 유다 민족을 살려달라고 간청해달라는 부탁이었어요. 뭐? 나, 난 못할 것 같아. 두려워. 난 할 수 없을 것 같아. 에스더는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왕이 불러야만 왕 앞에 나갈 수 있는 규칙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부르지 않는데 나갔다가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에스더가 두려워한다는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는 다시 한번 요청했어요.
에스더 왕비에게 용기를 내라고. 지금 왕비가 된 것은 지금을 위해서인지도 모른다고 전해주시게.
에스더는 모르드개의 간곡한 요청에 목숨을 걸고 용기를 내기로 결심했어요. 그래, 내 한 목숨보다 우리 유다 백성들을 위해 왕 앞에 나가자. 친구들, 에스더는 두려웠지만 용기를 내서 왕 앞에 나아갔어요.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드러내고 용감하게 나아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드러내며 살아가기로 약속해요. 하나님 아버지, 제가 하나님의 딸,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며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경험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맘 다시죠. 나의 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